안녕하십니까, no7 이실장입니다. 앞에 영상에서 예고해 드렸듯이 오늘은 하타케야마에서 나온 M9 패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거는 M8이고요. 얘는 M9, M9입니다. 자, 2023년 카탈로그에 저는 매년 이제 거래처를 통해서, 업체를 통해서, 업체 사장님 통해서 카탈로그를 다 받아요. Z, 미즈노, SSK, 하타케야마, 아식스, 뭐 이런 것들 다 받거든요. 네. 왜냐면 저도 공부를 해야지 트렌드에 쫓아가야 되기 때문에. <laughs> 아, 옛날 거 다 이사하면서 없어져가지고 좀 아쉽기는 해요. 2010년도 거 막 이런 것들 좋은 거 많은데. 어쨌든 23년 하타케야마 카탈로그입니다. 하타케야마는 카탈로그 되게 얇아요. 네. 자, 여기를 보면 이제 특징이 뭐냐면, 자, 재밌는 게 Q 시리즈가 재작년인가 제가 영상에도 작년에 영상 올렸나 그랬죠? 재작년이겠구나. 네네. 그때 Q 시리즈 처음 출시했을 때 제가 영상 올렸잖아요. 정말 비싼 거 79,200엔짜리. 네, 우리나라에서 88만원에 팔리는 Q 시리즈 기성품 나와 있고요. Q 시리즈가 어우, 얼마야? 79,200엔. 그러니까 72,000엔의 소비세 별도네요. 예, 미트가. 근데 참 아이러니한 게 골드 시리즈 오더가 포수 미트가 84,150엔, 79,200엔, 5,000엔밖에 차이가 안 나네. 그런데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Q 시리즈는 저는 솔직히 말해 실패한 미트라고 봅니다. 네, 일본에서 선호가 안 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해요. <laughs> 네가 뭔데, 네가 봤냐고 할 수가 있지만은 제 경험상 이거는 제 뭐 사견이에요. 사회인분들은 되게 좋으세요. 부드러워서 빨리 쓸 수 있으니까. 제 경험상 일본 애들은요, 나라는 부자인지 모르지만 국민은 가난해요. 그래서 걔네들 같은 경우에는 하타케야마 K 시리즈 같은 거 있잖아요. 제가 PBW보다 밑에 등급 그런 거 뭐 3년씩 써요. 2, 3년씩. 미트 막 해지면 꿰매 가면서 써요. 그래도 형태가 유지가 되는데 이 Q 시리즈는 문제가 물성 자체가 너무 물러요. 가죽도 무르고 펠트는 뭐 거의 비슷비슷하겠지만 가죽 자체 물성이 너무 무르기 때문에 오래 못 쓰는 미트라는 거예요. 근데 한 가지는 또 뭐냐면 요즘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일본 글러브의 트렌드들이 많이 바뀌고 있어요. 예전에 소니 워크맨이 막 선풍적으로 저 미국 시장에 막 돌풍을 일으켜서 뭐 거의 우리나라였죠. 워크맨이 전 국민이 1인당 한 개씩 갖고 있을 때가 있었어요. 네, 언론 친구도 모르겠지만. 그 소니가 망했던 이유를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고장이 안 나서. <laughs> 20년, 30년에도 고장이 안 나서. 너무 잘 만들어서. 네. 그래서 가전제품 같은 경우가 적당한 그 시간 이 지나면 이제 회전이 돼야 되는데 회전이 안 됐기 때문에 뭐 망했다 이런 썰도 있잖아요. <clears throat> 글러브도 비슷해요. 글러브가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정말 오래 쓸 수도 있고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또 오래 못 쓸 수도 있는데, 제가 예전에 구보타 무령부 할 때 말씀드렸듯이 어떻게 글러브가 빵꾸나냐고 우토상은 저한테 얘기를 하셨듯이, 네. 그런 좀 마인드가 일본이 좀 장인정신이나 아무튼 자기 프라이드, 내가 만든 걸로 감히 찢어져 막 이런 것들 막 그런 게 좀 있었었는데, 사실 메이커 입장에서는 회전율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한 시즌 정도 충분히 잘 쓰고 나면 이제 교체할 수 있게끔, 어찌 보면은 Q 시리즈가 좀 그런 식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좀 무르고 부드러워서 빨리 쓰는 대신에 형태가 오래 유지 안 되는. 그래서 저는 아마 고등학생 선수들, 중학교 클럽 야구 정도 고등학교 선수들이 산다, 만약 매장 가서 Q 시리즈를 껴보고 아니면 PBW나 K 시리즈 껴본다면 제가 아는 일본 선수 애들은 다 이쪽으로 갈 것 같아요. 네. 정말 글러브 하나 사는데도 벌벌 떨어요. <laughs> 네. 하나 사는 것보다 수리해서 수리비가 막 글러브 값의 3분의 1이 들어도 수리해서 쓸 애들이에요. 왜? 지금 당장 들어가는 돈의 현재 가치가 정말 중요한 그런 나라거든요. 어쨌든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특징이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던 PBW 시리즈가 사라졌어요. 아, 뒤로 갔네. 제일 뒤로 갔어요, PBW가. 네, 원래는 PBW가 기성품 최고 등급이었거든요. 60,500엔짜리. 근데 그 앞에 K 시리즈가 앞으로 오면서 사실은 K 시리즈가 PBW보다 밑에고 그 밑에가 V 시리즈였는데 K 시리즈가 PBW랑 금액이 같아졌어요. 그리고 PBW 시리즈는 M19, 즉 가이타쿠야 모델, 그리고 M02, 아베 웹이 달린, 반달 웹이 달린, 투피스 웹이 달린, 이거 아베는 아니에요. 예. 아베 미트랑 이 M02랑은 전혀 다릅니다. 가지고 M1과 M19와 M02 이 모델 두 개가, 네, PBW는 딱 두 개밖에 없고요. 그리고 갑자기 밑에 이제 V 시리즈 제일 싼 거 53,900엔짜리가 있겠지만 어찌됐든 얘네들이 미는 게 지금 K 시리즈가 됐어요. 그래서 2024년 new 모델 해가지고 K 시리즈 모델이 이렇게 두 종류, 검정색, 노란색으로 해서 라인업이 생겼어요. 포수 미트랑 일루 미트가. K 시리즈 야수 글러브는 또 없네. 야수 글러브는 또 G 시리즈라고 나왔네요. 네. 아무튼 라인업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 K 시리즈를 미는데 여기서 보면, 네, M9과 M19 두 종류밖에 없어요. 자, 그 말은 뭐냐? 지금 여기서 어디에도 M8이 없어요. V 시리즈 내려가 있어요. M8 HR가, VM8 여기만 존재한다라는 거죠. 네. 왜 이렇게 됐을까요? <laughs> 자, M9을 제가 처음 접한 거는 지금으로부터 5년에서 6년 전쯤 됐을 거예요. 그때 제가 우연히 M9 패턴을 봤었어요. 그때 하타케야마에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M9이 오더 가능했고요. 그래서 제가 그 당시 손님인데 키가 좀 작고 손이 좀 작으신 분이에요. 스몰 사이즈 가까이 되시는 분. 네. 그분인데 제가 포수미트를 한다 그러길래 그분한테는 M8이 아닌 M9을 권해드렸었어요. 그래서 그분은 또 인생 미트를 만나셨더라고. 아, 손이 작은데도 이제 맞는 미트를 받습니다라고 하더라고요. 자, M9 미트가 그래서 사실 존재했었는데 사람들이 잘 선호 안 해요. 왜? 제가 항상 말씀, 기본은 M8입니다. 기본은 M8입니다. 얘기를 했지만 M9은 존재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트렌드가 작은 미트가 선호하는 시대가 돌아왔기 때문에 다시 M9을 이제 하타케야마에서 밀고 있고, 아마 얘가 수요가 증가했을 거라고 봅니다. 그 시작점이 바로 어찌 보면 Q 시리즈, 좀 작은 스탠다드 타입의 미트, 스탠다드 타입에 가까운, 즉 베로가 있으면서 작은 미트들, 이 시작점이 아니었나 싶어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M9은 M8보다 축소된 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타입은 스탠다드 타입, 베로가 있고 밑에 힌지가 세 줄인, 즉 그런 가장 스탠다드 타입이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유행은 돌고 돈다 라고 했잖아요. 제가 이제 한 8년 전쯤, 그때 기억나실지 모르겠죠. 7, 8년 전쯤에 AX222 패턴 기억나시죠? 222 패턴의 이제 큰 미트들, 네, M8도 있고 002도 있고 그 다음에 222, 즉 M8, 002, 222. 222이 제일 큰 거예요. 180로 치면 40 같은 패턴이에요. 그게 있었잖아요. 그때의 선택은 002냐 M8밖에 없을 당시에요. M9이 나오기 전에. 그랬다면 당연히 저는 기본은 M8로 봤을 수밖에 없었죠. 둘둘둘도 존재했었고. 그래서 둘둘둘을 선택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손이 크신 분이나 큰 미트를 선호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거를 내가 컨트롤하면 손이 작으신 분들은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미트가 아무리 커진다 해서 공이 더 잘 잡힐 것 같냐? 되려 끝까지 힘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더 어렵습니다. 아랫벽이 길기 때문에 되려 엄지를 삐기도 쉽습니다. 손이 작을 경우에는 말씀드렸죠. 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둘둘둘이 사라지고 또 심지어는 002는 얼마 전부터 다 안 보이기 시작하죠. 네. 오더 아니면 안 되는 게 됐어요. 그러더니만 이제 M8도 이 등급, 즉 K 시리즈나 PBW 등급에서 사라져버린 거예요. 이제 앞으로는 M8을 살려면 그 V 시리즈 제일 싼 거, 약간 무르거든요. 부드럽고 그래도 Q 시리즈보다는 하드해요. 그래서 V 시리즈도 옛날 사회인들한테 많이 권해드려서 팀 미트로도 많이 권해드렸는데 문제는 금액대가 지금 많이 올라서 팀 미트로 쓰기는 어렵죠. 그때 당시만 해도 거의 40만 원대 정도, 4, 50 선에서 소비자가 측정이 됐기 때문에 많이 권해드렸었는데 또 할인 좀 되고 해서 판매가 되면 뭐 40 중반 정도. 그래서 일제 팀 미트로서 Made in Japan에 그리고 하타케야마 M8 패턴에, 그래서 V 시리즈 많이 권해드렸었거든요. 좀 쉽게 쓸 수 있고.
그런데 이제 그거 말고 개인 미트로 좀 좋은 걸 쓰고 싶다, 아니면 엘리트 선수들이 쓰고 싶다, 이제 M8은 정말 요런 한국형 K, 이게 AX KM8이거든요. 하타케야마 코리아에서 샵오더한 제품 요런 거 아닌 이상은 좋은 퀄리티의 M8을 보려면 무조건 오더 가야 된다는 거죠. 즉, 근데 다행인 건 이제 패턴적으로 변화를 안 준다면 실버 오더도 가능하니까 골드 오더가 아닌 한 단계 밑에. 네. 옵션이 좀 줄어들 뿐이지 퀄리티는 별 차이 없거든요. 네, 그렇게 선택도 가능하시긴 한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한 80만 원대 된다라는 거. 전반적으로 금액들이 많이 올라갔어요. 그렇다면 이제 M9을 어떨까라고 보자라는 거죠. 앞에서 얘기하다가 잠깐 흐름이 끊겼는데 미트의 유행이 바뀌고 있었어요. 언제부터 바뀌었을까라고 분석해서 보면 어찌 보면 스미타니 선수가 하타케야마 M2 변형이죠. M2 철판앱이 들어가긴 하지만 M2보다 기본형보다 조금 더 크긴 하거든요. 크고 약간 깊거든요. 어찌됐든 스미타니 선수가 작은 미트에 얕은 미트를 쓰면서부터 그러다 보니까 그게 또 가이타쿠야 선수한테 갔어. 근데 공교롭게 가이타쿠야 선수는 키도 작고 체격이 작은데 강한 어깨와 도루저지, 그걸로 국가대표까지 하는, 이번에 WBC까지 나오는 그런 선수가 된 거죠. 타율이 2할이 안 되는데 재팬 시리즈에서 MVP를 받고 도루 6개를 잡으면서. 네. 그러다 보니까 제 생각은 그래요. 일본 고등학교 애들이 작다 그랬잖아요. 예, 1m 평균 키 70 내외, 예, 그런 선수들이 많고, 예, 쉽게 말하면 발 사이즈가 260 내외, 즉 255, 60, 65가 제일 많은 사이즈라고 학교 납품가 보면 애들 다 작거든요. 그래서 포수 애들, 물론 프로 애들 등치 큰 애들도 있겠지만 그런 선수들한테 M8도 좀 부담스러울 수 있다라는 거죠. 사회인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손이 제가 M8이 기본이고 메이커에서 M8을 밀기 때문에 나오기 때문에 M8을 많이 추천해드리고 이게 기본이라고 보는데, 사실은 손이 좀 작으신 분들, 스몰 사이즈에 가깝다는 게 키가 조금 작으신 분들, 체격이 왜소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M8도 어느 순간 아, 너무 깊어요 라는 느낌이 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기본형을 선택하시고 나서 M8이 기본입니다라고 했지만 이게 좀 깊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그렇다 그래서 갑자기 스미탄이라든가 이런 얕은 계열 어딨죠? 요런 걸로 쓰기에, 즉 힌지 2개짜리에 또 이런 걸 쓰기엔 또 부담스러워. 그렇다고 M2 변형형 양의지나 강민호를 사자니 비싸. 그렇다면 대안은 뭐였죠? 180C24를 썼어. 근데 물리는 것도 잘 물리고 빨리 빠지긴 하는데 우리 팀 투수들이 낙차큰 직구를 던지거나 아니면 칼 같은 반대투구 막 <laughs> 칼날 제구 반대투구 막 아우트 요구하면 인코스라고, 인코스 가면 아우트로, 예, 아, 네. 그런 투수들을 만나기 시작하면 얘가 펀칭이 심해지죠.
그리고 홈송구 같은 거 잡다가 뭐 catch-up fly라든가 rundown 플레이 같은 거 할 때도 catching이 좀 불편해지는. 그러다 보니까 자꾸 눌러서 담는 거. 기껏 얕아서 잘 물려주는 거 써놓고 깊게 만들려는 또 이율배반적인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일본도 똑같았다고 봐요. 가이타쿠야 모델 밀고 있어요. 좋아, 얕아. 체격이 작은 애들도 쓸 수 있어. 힌지가 두 칸이야. 예, M2 계열, M1 계열 힌지가 두 칸이야. 아, 좁아. 그래서 손이 작아도 잘 물려. 거기까지는 되는데 분명히 거기에 선수들도 마찬가지겠죠. 그래도 나는 이런 catching 드릴 말고 편하게 탁탁 물어주는 이런 스탠다드 타입을 원하는 애들이 있을 거라는 거죠. 작아지면서 얕아진 거지 그냥 외형이 작아진 건 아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중간 지점에 어찌 보면 요거와 이 라인업을 하나 추가한 거죠. 그게 처음엔 Q 시리즈였다가 지금은 그게 M9을 좀 더 미는 그런 과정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좀 이거 손이 크신 분들, 그러니까 뭐 배팅이나 미디움 라지 정도 쓰시는데도 불구하고 M8이 좀 깊다라고 느끼셨는데 M2까지는 가기 싫다라고 하신다면 M9도 괜찮다라는 거. 미세한 차이긴 해요. 한 치수 정도 작아지긴 했는데 이게 그렇게 얕지도 않고 사이즈만 약간 더 콤팩트해진 거죠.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죠. 옛날도 아니구나. <laughs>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렸구나. 이 트레이닝 미트 설명할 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얘는 지금 힌지 두 칸짜리가 들어가 있지만 미트라는 게 스탠다드 타입은 여기가 살짝 길어, 여기 아랫벽이 좀 더 나오고 윗벽은 더 많이 나오면서 이게 이런 식으로 지름이 커진다. 스탠다드 타입은. M2 계열은 뭐죠? 이쪽으로 길어지면서 이쪽으로 나오면서 이렇게 늘어난다. 그래서 미트의 구조적으로 봤을 때 요게 60, 즉 M8의 기본형이라면 얘가 24, 얘가 M2의 이제 계열이다. 힌지 요 구멍 두 칸 보이죠? 두 칸짜리. 그랬을 때 비교했을 때 보면 똑같이 밑에를 대고 있어도 네, 보시면 알겠지만 엄지 길이가 C24 패턴 쪽이 더 확실히 긴 걸 보이시나요? 네, 긴 걸 아실 수 있을 거고, 윗벽의 길이도 봤을 때 보면 네, 형태가 M8이랑 M2 계열을 봤을 때 네, 60 계열이 더 긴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잖아요. 그쵸? 네. <laughs> 그래서 M9 시리즈도 우리가 좀 더 어찌 보면 사회인 야구, 우리가 뭐 프로애들처럼 185, 막 182 막 이런 거 아니잖아요. 한 180까지 안 되시는 분들이라면 그리고 M8을 기본으로 이제 보고 있었지만 메이커에서 가장 기본으로 나왔기 때문에 저도 그걸 밀었긴 하지만 이게 좀 깊어서 좀 공 빼는 게 좀 어렵다라든가 좀 잘 못 느낀다라고 했을 때는 M9 쪽도 가보는 것도 괜찮은 픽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더가 아닌 기성품을 산다면. 그리고 엘리트 선수들도 마찬가지예요. 남들 다 쫓아가는 유행 쫓아간다고 하지만 실제로 프로에서도 마찬가지로 강민호 양의지 선수 계열의 즉 M2 계열을 쓰는 선수도 있지만 스탠다드 타입 계열을 쓰는 선수도 있고, 박동원이나 뭐 유강남이나 뭐 이지영 선수 같은 경우는 스탠다드 계열로 가잖아요. 물론 거기서 이제 기본형에 좀 사이즈 키우고 뭐 변형이 들어가지만, 그러니까 본인의 엘리트 선수들도 본인이 선택을 해야 될 부분이라고 봐요. 그래서 얕은 걸 갈지 스탠다드 타입을 갈지를 보고, 사이즈가 좀 크다 깊다 좀 더 빨리 빼고 싶다면 미트 사이즈를 좀 줄여주면 그러면 요것도 충분히 시합 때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은 이렇게 웹이 이렇게 눌려져 있어 가지고 이렇게 작아 보이지만 얘도 웹 뽑으면 얘는 지금 제가 조금 타이트하게 지금 매져 있는 상태인데 요것보다 살짝만 더 키우면 그렇게 작은 느낌은 안 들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한 가지는 뭐냐, 그래서 사람들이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180 90은 어때요? 라는 질문도 많이 해요. 그게 뭐냐면 60 패턴을 쓰시던 분들이 또 되게 깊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많아요. 아, 조금만 얕았으면, 조금만 얕았으면 하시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90을 물어보시는데 얘랑은 달라요. 얘랑은 달라요. 고가 얘만큼 높잖아요. 좀 더 얕아요. 90은 그러니까 사이즈도 줄고 고도 낮춰졌다라면 얘 같은 경우에는 고의 높이는 거의 차이는 없어요. 하지만 이제 전체적인 그 외부의 지름이 줄어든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더 잘 느낄 수 있는 그런 형태라는 거. 자, 이걸 보면서 이게 23년도에 M9을 이렇게 미는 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요런 유의 미트가 사실은 지금부터 몇 년 전이냐, 지금 8년에 5년 전, 한 13년, 14년 전쯤에 사실은 유행을 했었거든요. 그때도. 저랑 인연이 있는 분 중에서 지금 군인이신 분이 있어요. 장교로 계신 분인데, 네, 성현 씨, 네, <laughs> 영상 볼 것 같아. 네. 그분한테 제가 그 당시에, 그분도 나중에 이제 하타케야마 M8로 계속 오더를 하셨지만은 Z랑 인연이 맺어졌을 때 저랑 Z 오더할 때 제가 추천해드렸던 패턴이 있어요. 142형인가 112형인가 나이가 들었으면 기억력이 나빠졌는데 아무튼 사라졌어요. 그분 오더하고 나서 그 다음인가 사라졌는데 그게 딱 이런 모양이에요. 네. 지금 중학교 코치하는 친구인데 그 친구가 고3 때 썼던 미트도 그 패턴, Z 그 패턴이었는데 딱 이런 모양이에요. 그 당시에 Z에서는 대부분 후루타 아니면 야노를 할 때였거든요. 근데 그 패턴은 이런 약간 하타케야마 M8, M9과 비슷한 형태로서 스탠다드 타입. 맞죠, 제 말이? 네. <laughs> 이 영상 보고 있으면 아 이랬을 거예요. 네, 그건 좀 Z 치고는 약간 좀 더 쉬운 미트였는데 그게 한 몇 년 있다 사라져 버렸어요. 되게 안타까운 건데. 그리고 그 당시에 미트들이 보면 좀 약간 좀 작았어요, 다. 그리고 조금 이렇게 스탠다드 타입인데 좀 콤팩트한 미트들이 많았어요. 어찌 보면 그거랑 비슷한 게 뭐냐면 미즈노에서 C5 패턴. 네, C5였나? 네, C5. C3 말고 C5 패턴이라고 그 대성 스포츠라든가 이제 미즈노 기성 모델로 많이 나왔던 패턴들이 스탠다드 타입인데 좀 깊죠. 작고 M8보다 좀 작고. 네, 그런 거랑 비슷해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M9 궁금해 하시는데 그냥 M8보다 전체적으로 축소되어 있다. 하지만 M2 계열과는 다르다. 스탠다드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오더를 하실 때 본인이 좀 더 M8보다는 좀 더 잘 물리고 싶다. 아니면 내 손이 그렇게 크지가 않다. 큰 미트보단 조금은 작은 미트를 원한다라면 M9도 후보군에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M8을 예전에 인치 다운 하신 분도 봤는데 M9 같은 밸런스는 안 나와요, 솔직히. 근데 달라요. M8을 인치 다운 했을 때 사실 내가 하타케야마면 그냥 M9으로 만들어줬으면 되는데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좀 찐따 나오더라고요. M8을 인치 다운 오더를 했을 때는 또 다른 개념이 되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냥 M9으로 하시면 된다라는 거. 실제로 저는 진짜 많이 봐요. 그래서 <laughs> M8에 인치 다운한 것도 봤는데 그건 정말 좀 찐따처럼 나왔기 때문에 만약에 정말 축소되는 건 이게 어찌 보면 완성된 패턴이고 안정된 패턴이잖아요. 그래서 M9도 후보군에 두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유행은 돌고 돈다고. 돌고 돌아요. <laughs> 네. 그래서 어찌 보면 여기까지 또 왔는데 어찌 보면 이게 프로야구 그런 시장보다는 일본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시장, 제가 앞에서 영상에도 올렸듯이 그 일본 야구 시장에 대해서 분석한 유튜브 보셨잖아요. 네, 그것도 링크 걸어 드릴게요. 거기 보시면 아, 일본 야구의 현실이 어떻구나, 아마추어 야구 그거 다 설명해 놨으니까 거기에 맞춰져서 이런 게 나온 거예요. 우리나라는 어쩔 수가 없는 게 시장이 작잖아요. 일본에서 제일 큰 시장, 용품에서 제일 큰 시장은 고등학교 시장. 저 4,000개 팀이 넘는, 네. 중학교가 12,000개, 연경식 포함해서 그 시장을 보기 타겟으로 하고 있고, 사용자들도 그들의 체형에 맞춰서 가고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렇게 유행이 돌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하타케야마 카탈로그 보면 M8 M8 V 시리즈 여기에 자기 스폰서 선수가 이게 딱 나와있지. 이토이 선수.
네, 이토 선수, 이토. 네, M8 쓰고 있어요. 그래서 제일 메인 판에 보면 이토 선수가 M8, 가이타쿠야가 M19, 이렇게 두 명의 메인 선수가 있는데 이토 선수가 M8을 쓴다는데 배로 보면 기본 M8보다 깊어요. M8에서 보면 약간 오더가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얘는 키가 크잖아요. <laughs> 아무튼 그렇다라는 거. 그래서 실제 프로 선수 들어가는 거, 실제 선수 쓰는 거랑은 좀 다르죠. 그래서 사회인 야구분들 중에서 LG 팬이신데, 아, 이제 LG면 안 되고 롯데로 갔구나. 예전에 유강남 선수가 LG 있을 때 유강남 선수를 좋아한다고 유강남 선수 미트를 똑같이 오더하신 분들이 있는데 손 작으신 분들이 진짜 힘드시다라는 거, 네, 느끼셨을 거예요. 조인성 선수 미트도 마찬가지고, 네, 미트 큰 걸 좋아하신다고 크면 잘 잡히겠지 하고 접근하셨다가 이제 실패하신 분들 많이 봤기 때문에 손과 체형 감안해서 M9, M8 고민 스탠다드 타입에서 두 가지 선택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이게 양산이 된다는 소리는 패턴도 안정이 됐다라는 거. 네, 그리고 사실 얘는 원래 양산되는 패턴이 있었던 거니까, 네, 잘 모르셔서 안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선택하시면 된다는 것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은 또 약속한 영상이 있어요. 이거 이제 포수에서 이제 야수로 넘어가겠죠. 이치로 51, A51 모델 지금 공방에 지금 가공 끝났는데 못 나가고 있는, 네, 영상 찍고 보내드린다고. 외야랑 내야 글러브 이치로 선수랑 이제 키시모토자 그 미즈노랑 콜라보를 한 나온 제품이 있어요. 네, 그거 가지고 예전에 MM형 설명드렸듯이 좀 썰을 풀어볼까 합니다. 유튜브 영상에 나온 내용 제가 번역본을 받았거든요. 번역 영상을. 그래서 그거 보고 어떤 의도로 만들었는지 분석한 것들 설명드리고, 뭐 그 글러브를 사라는 게 아니고요. 글러브에서 패턴에서 왜 이렇게 접근이 되고 어떤 논리로 이렇게 가는지, 그게 실제로 제품을 어떻게 구현하는지 거기서도 한번 이야기를 설명을 하면서 풀어나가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결론, 유행은 돌고 돈다. 작은 미트들이 유행은 <laughs> 앞으로 십몇 년 후 제가 나이가 60 정도 되면 또 큰 미트가 유행할까요? <laughs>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상 no7이었고요. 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